대통령은 지지자의 대통령입니까? 아니면 전 국민의 대통령입니까?
전 국민의 대통령이며 저는 모든 국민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죠.
저를 적폐 세력의 지지를 받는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비판을 하셨는데 그것은 국민에 대한 모독 아니겠습니까?
국민,
저를 지지하는 국민들은 적폐 세력이라고 하신 겁니다.
국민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지금 국정농단 세력, 적폐 세력이 어디입니까? 박근혜 정권 또 거기에 함께 했던 구여권 정당들, 그게 적폐 세력 아닙니까?
저는 지금까지 제가 제, 제 주도권 토론입니다.
우리 안철수 후보님 그쪽 지지를 받고 있는 거 사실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자강론을 주장했습니다.
국민들 끌어들이지 마시고.
저는 연대 없이 끝까지 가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뭐 예를 들어보죠. 촛불 집회에 대해서 북한에서 우호적인 보도를 했다고 하면 그러면 촛불 집회가 북한과 가깝습니까? 그렇지 않을 거 아닙니까?
지금 안철수 후보님
그러면 저는 틀림없이 자강론을 주장하고 연대하지 않고 끝까지 가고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는데 어떻게 그러면 저를 지지하는 세력이라고 하면 그건 국민들밖에 없는 건데 어떻게 국민들을 적폐 세력이라고 하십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유한국당 쪽 사람들 또 극우 농객들의 지지는 짝사랑이라 칩시다. 그러나 국민의당에서도 함께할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자강론을 주장하고 그렇게 정리가 되고 후보가 됐습니다.
안철수 후보만 아니, 그렇게 이야기한 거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후보로 선출되고 제 이야기에 따라서 모든 당이 일사불란하게 국민의당이 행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적폐 세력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거는 안 후보의 이야기고 안 후보님의 이야기고 어쨌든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들 지지하고 있는 거 사실이잖아요.
적폐 세력은 아니요, 문 후보님의 얘기입니다. 문 후보님이 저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국민들은 적폐 세력이라고 하신 겁니다.
지원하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laughs> 국민들은 국민들을 편가르지 마시고
그런데 그러면 제가 이렇게 묻겠습니다. 이렇게 묻겠습니다. 그렇다면 문 후보님과 지금 캠프에서 함께하는 정치 세력 중에 또는 정치인 중에 박근혜 정부 탄생에 공이 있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면 문 후보님이 손을 잡으면 전부 다 죄가 사해지고 저는 지지를 받으면 그러면 저는 적폐 세력이 되는 겁니까?
저는 국민들을 적폐 세력으로 한, 적폐 세력이라고 한 우리 안 후보님 말씀이야말로 국민들을 모욕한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적폐 세력이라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한 사람들 가운데 이번에 국정농단 이 사건에 관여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런 식으로 덮어씌우시면 안 되죠.
지난 박근혜 정부 탄생에 공이 있던 사람들이 지금 캠프에 가 있지 않습니까?
함께 했던 박근혜 정권 분들과 또 구여권 이 이제 그 정당들한테 책임을 물어야죠.
적폐 세력이 저를 지지한다고 한 말은 문 후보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아니, 그분들이 실제로 지지하셨잖아요.
지금 적반하장입니다.
그 정당 사람들이 지지 안 했습니까? 김진태 의원 또는 윤상현 의원 이런 분들이 지지 발언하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다음에 또 아주 유명한 그 저 극우 논객도 어 저 자기들 힘만 가지고는 안 되니 그 대리로 우리 안철수 후보 어 그 밀어주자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촛불 집회에 대해서 북한이 우호적인 발언을 하면 그러면 촛불 집회에 나오신 <laughs> 일반 국민들이 북한과 가깝습니까?
그래서 우리 그 저 홍준표 후보도 아니 그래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궤변입니다. 국민들께서 다 판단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왜 또 저하고 연대하자고 그러셨습니까? 그러면 모든 죄를 사해, 사해 주십니까?
적폐 세력, 적폐 청산, 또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 이 대의에 함께 한다면 저는 연대할 수 있다 생각하고요. 특히 우리 야권 정당들은 일차적으로 연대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철수 후보야말로 더불어민주당하고는 절대 같이 못하겠다.
지금
그러면서 무슨 통합을 이야기합니까?
저는 합당 못하겠다고 했고 협치의 대상은 제가 말씀드린 바대로입니다.
그래, 그것이 뭐 협치, 협치한다고 무슨 협치가 이루어집니까?
저 지금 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묻겠습니다.
필요하면
지금 여기 유승민 후보와 저 홍준표 후보 나와 계신데 두 분 다 적폐 세력입니까?
적폐 세력 저는 출신이라고 봅니다. 요즘 홍준표 후보님은 피할 수 없고 요즘 이제 유승민 후보님은 그에 대한 비판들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어, 우리가 좀 지켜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함께 책임지는 자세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자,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두 분께 제가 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까 학제 개편 안철수 후보님, 예, 이어지는데 결국은 다음 정부 동안에는 교육위원회 통해서 연구하겠다는 것이고 그 장기 과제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것이 무슨 중요한 교육 어떤 정책으로 발-, 그렇게 공약을 합니까?
정책을 잘 못 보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국가교육위원회는 사회적인 협의기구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십 년 계획을 합의합니다. 그리고 여야 정치권이 다 포함되기 때문에 국민 앞에 약속해서 다음에 정권이 바뀌더라도 연속성이 있는 것을 이번 기회에 만들자. 그 대표적인 첫 시작이 교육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어쨌든 그 학제 개편을 다음 정부에서 실행하지는 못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행합니다. 시작하고 완성은 그 다음 정부에서 합니다.
그 실행할 경우에 아까 우리 심상정 후보도 말씀드렸는데 이 년간의 그 학생들이 함께 입학해서 대학 졸업까지 쭉 가게 되는 그 현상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그 문제 때문에 시범 사업을 하고 그리고 국가교육위원회를 통해서 사회적인 협의를 거치자는 겁니다.
학제 개편을 통해서 유치원 공교육화 하겠다라는 거 저는 뭐 유치원 공교육화에 찬성하는데 그러면서 어, 단설 유치원 설립은 억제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건 좀 모순되는 이야기 같이 보이고, 하나만 더 아닙니까?
아닙니다. 네, 병설 유치원을 획기적으로 증가시키자는 겁니다. 지금 현재 유치원 수가 너무나 부족합니다.
자, 병, 병설 유치원 육천 교실 만들겠다는 건데 그것은 장소 어떻게 확보합니까?
병설 유치원이니까 가능합니다. 병설 유치원은 아시다시피 지금 초등학교 거기 시설을 운용하면 됩니다.
초등학교 교실을 한 개 써야 하는데 육천 개 교실을 어떻게 한꺼번에 마련합니까?
어, 저 가능합니다.
예.
지금 아동들 인구가 줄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그렇게 할 적기고, 제가 대형 단설이라고 그랬습니다. 대형 단설은 어, 서울의 경우에 어, 백억, 이백억 단위가 들고 시간도 듭니다.
집권할 경우에 더불어민주당하고는 함께 못하겠다는 건데 그러면 바른정당이나 자유한국당하고는 함께합니까?
아까 잘못 들으셨습니다. 합당할 거냐고 해서 안 한다고 했던 겁니다.
지금 그 국민의당 내부에서 보면 사드 배치 반대에 대해서도 아직 그 당론이 다르고 또 햇볕 정책에 대해서도 당론이 다르고 이렇게 당론도 함께 통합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떻게 다른 당들하고 협치해서 서른아홉 석밖에 의석이 없는 정당이 국정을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아마 요즘 대선 국면이라 발표가 너무 많아서 다 이렇게 파악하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제 이야기대로 내부에서 정리되고 있습니다. 이미 대표나 원내대표가 그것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 과학기술
기술 쪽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기술력이 제대로 발전을 해야 우리나라가 이제 성장 동력을 만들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십구조 원 정도나 과학기술 예산을 투입하는데도 그 효과가 참 실망스럽습니다. 그래서 정말 다음 정부는 과학기술 개혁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어, 중복 과제를 허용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 부분이 어, 숙제입니다. 어떤 쪽에서는 우리가 효율적으로 예산을 쓰기 위해서 한 과제에는 한 가지만 이렇게 선정해서 이제 밀자, 선택과 집중을 하자는 의견이 있고, 또 다른 쪽에서는 어떤 것이 알, 될지 알 수 없으니까 한번 여러 가지 시도를 다양하게 해보자. 이 두 가지 의견 중에 어디에 동의하십니까?
그는 뭐 과학기술이나 사 차 산업혁명 부분은 우리 안 후보님이 전문가신데 그래서 그 부분은 어, 아, 우리 안, 안 후보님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아, 저 견해를 묻는 겁니다.
<laughs> 저는 이제 그보다 어, 더욱 중요한 것은 어, 우리 그 과학 연구가 조금 긴 호흡으로 그렇게 가야 하고 기초 연구에 보다 많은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또 기초 연구는 시간도 많이 걸릴 뿐더러 또 실패도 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런 것을 기다려주는 정책이 필요한데 지금 우리는 지금 단기 실적 과제에 급급해서 어, 이 과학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죠. 그 부분이 근본적으로 바뀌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다려준다는 건 어떤 뜻입니까?
음?
기초연구 기다려준다는 건 정책적으로 어떻게 하면 기다려주는 겁니까?
어, 지금 이제 기초연구 부분이 우리가 부실하기 때문에 일본은 어, 노벨 과학상 분야에서 벌써 스물세 명 수상자 나왔는데 우리는 금년도에 후보조차 올리지 못했죠. 그런 기초연구가 축적돼야 우리 안 후보님이 주장하시는 인공지능이라든지 사 차 산업혁명의 토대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저는 기다려준다는 의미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까지 그 감사를 할 때 결과 위주의 감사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번 시도해서 실패하면 다시 지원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는 기다려준다는 의미는 과정 위주의 감사, 그래서 과정에서 문제가 없고 성실하다면 결과를 실패해도 책임 묻지 않고 어, 불이익 주지 않고 계속 지원하는 것 아닌가 싶은데 동의하십니까?
예, 뭐 맞는 말씀인데요. 그렇게 되려면 이 연구기관에 대한 국책연구원에 대한 평가 아, 이 제도가 달라져야 합니다. 지금은 그냥 국책연구원조차도 전부 공공기관으로 이렇게 묶어서 수익성, 효율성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 어, 연구원들, 국책연구기관들도 단기 과제에 급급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국책연구원들에 대한 평가 방법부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연구자들의 주도로 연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바꿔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옛날에 우리 민주당 대표하실 때 우리 당 강령에서 오일팔 정신, 그리고 육일오 선언 이런 거 다 삭제하자고 그렇게 주장하셨던 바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문제는 지금 이제 상황이 변화가 없는데 입장이 달라졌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실무선에서 논의하는 과정에서 잘못된 그런 발언들이 나온 겁니다. 그걸 저는 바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국민의당 강령을 보시면 모두 다 명시되어 있습니다.
비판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다시 철회한 것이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잘못 알려진 흑색 선전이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번에 오일팔 정신을 우리 헌법 전문에 이번 개헌 때 넣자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는 동의하시나요?
아, 물론 동의합니다. 그리고 우리 작년 십일월에 우리 비폭력 평화혁명도 포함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학제 개편 저는 뭐 그 근본 취지에 찬성하고 장기적으로 그렇게 좀 가야 된다 생각하는데 우선 당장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초등학교 입학 연령을 앞당기면 이제 이 두 개 연도의 학생들이 한꺼번에 초등학교 입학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교실 문제, 교사 문제 어떻게 해결합니까?
지금 먼저 제 계획은 장기적인 계획입니다. 십 년 정도 후에 전부 결실을 맺을 겁니다. 그리고 또 그것은 국가교육위원회를 통해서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다 모여서 거기서 합의를 하고 시범사업부터 실시됩니다. 저는 점진적인 개혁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정부 때에는 학제 개편 안 합니까?
시작입니다. 시작하고 저는 그 다음 대통령 임기 말 정도에 완성될 계획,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정부 때 논의하겠다는 것이네요.
다음 정부 때 시작해서 계속 이어갈 겁니다. 그게 바로 사회적 협약의 가장 첫 모델이 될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 아까 정부가 뒷받침해야 된다 말씀하셨는데 정부가 해야 될 역할은 무엇입니까?
아까 저 말씀드린 내용에 다 있습니다. 세 가지 기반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교육개혁, 그다음 두 번째로 과학기술개혁, 그다음 또 세 번째로는 공정한 경쟁이 가능한 산업구조를 만드는 일을 하면, 그러면 민간과 기업에서 그것을 창의력을 발휘해서 발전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 역할들은 정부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뭐 인프라 조성도 그렇고요.
뒷받침하는 일입니다.
그러니 무슨 뭐 정부 주도냐 민간 주도냐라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이고 정부 민간이 함께 협력해 나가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부가 직접적으로 일자리를 만드는 데 뛰어드는 것에서 많은 문제들이 생긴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결선 투표제 뭐 이렇게 혼자 주장하셨다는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지금 결선 투표제가 헌법 과제, 개헌 과제여서 우리 안, 안 후보님도 어제 개헌 발표하실 때 그 개헌 속에 결선 투표제 포함시켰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 지난번에 결선 투표제 요구할 때는 헌법상 어려웠던 거 아닙니까? 되니 그 대리로 우리 안철수 후보 어, 그 밀어주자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촛불 집회에 대해서 북한이 우호적인 발언을 하면 그러면 촛불 집회에 나오신 <laughs> 일반 국민들이 북한과 가깝습니까?
그래서 우리 그, 저 홍준표 후보도 <laughs> 아니 그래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궤변입니다. 국민들께서 다 판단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왜 또 저하고 연대하자고 그러셨습니까? 그러면 모든 죄를 사해, 사해 주십니까?
적폐 세력, 적폐 청산, 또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 이 대의에 함께 한다면 저는 연대할 수 있다 생각하고요. 특히 우리 야권 정당들은 일차적으로 연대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안철수 후보야말로 더불어민주당하고는 절대 같이 못하겠다.
지금
그러면서 무슨 통합을 이야기합니까?
저는 합당 못하겠다고,
적폐 세력이라고 하는 우리 안 후보님 말씀이야말로 국민들을 모욕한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적폐 세력이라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한 사람들 가운데 이번에 국정농단 이 사건에 관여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런 식으로 덮어씌우시면 안 되죠.
지난 박근혜 정부 탄생에 공이 있던 사람들이 지금 캠프에 가 있지 않습니까?
함께 했던 박근혜 정권 분들과 또 구여권 이 이제 그 정당들한테 책임을 물어야죠.
적폐 세력이 저를 지지한다고 한 말은 문 후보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아니, 그분들이 실제로 지지하셨잖아요.
지금 적반하장입니다.
그 정당 사람들이 지지 안 했습니까? 김진태 의원 또는 윤상현 의원 이런 분들이 지지 발언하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다음에 또 아주 유명한 그 저 극우 농객도 어 저 자기들 힘만 가지고는 안,
아까 말씀드렸죠. 네, 국민의당이 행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적폐 세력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거는 안 후보의 이야기고 안 후보님의 이야기고 어쨌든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들 지지하고 있는 거 사실이잖아요.
적폐 세력은 아니요, 문 후보님의 얘기입니다. 문 후보님이 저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국민들은 적폐 세력이라고 하신 겁니다.
지원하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laughs> 국민들은 국민들을 편가르지 마시고
그런데 그러면 제가 이렇게 묻겠습니다. 이렇게 묻겠습니다. 그렇다면 문 후보님과 지금 캠프에서 함께하는 정치 세력 중에 또는 정치인 중에 박근혜 정부 탄생에 공이 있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면 문 후보님이 손을 잡으면 전부 다 죄가 사해지고 저는 지지를 받으면 그러면 저는 적폐 세력이 되는 겁니까?
저는 국민들을 적폐 세력으로 한
촛불 집회에 대해서 북한에서 우호적인 보도를 했다고 하면 그러면 촛불 집회가 북한과 가깝습니까? 그렇지 않을 거 아닙니까?
지금 안철수 후보님
그러면 저는 틀림없이 자강론을 주장하고 연대하지 않고 끝까지 가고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는데 어떻게 그러면 저를 지지하는 세력이라고 하면 그건 국민들밖에 없는 건데 어떻게 국민들을 적폐 세력이라고 하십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유한국당 쪽 사람들 또 극우 농객들의 지지는 짝사랑이라 칩시다. 그러나 국민의당에서도 함께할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자강론을 주장하고 그렇게 정리가 되고 후보가 됐습니다.
안철수 후보만 아니, 그렇게 이야기한 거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후보로 선출되고 제 이야기에 따라서 모든 당이 일사불란하게 대통령은 지지자의 대통령입니까? 아니면 전 국민의 대통령입니까?
전 국민의 대통령이며 저는 모든 국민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죠.
저를 적폐 세력의 지지를 받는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비판을 하셨는데 그것은 국민에 대한 모독 아니겠습니까?
국민,
저를 지지하는 국민들은 적폐 세력이라고 하신 겁니다.
국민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지금 국정농단 세력, 적폐 세력이 어디입니까? 박근혜 정권 또 거기에 함께 했던 구여권 정당들 그게 적폐 세력 아닙니까?
저는 지금까지 제가 제, 제 주도권 토론입니다.
우리 안철수 후보님 그쪽 지지를 받고 있는 거 사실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자강론을 주장했습니다.
국민들 끌어들이지 마시고.
저는 연대 없이 끝까지 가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뭐 예를 들어보죠. 촛